여러분, 저는 오늘 이렇게 준비를 하고 카페에 가려고 하거든요. 미국에서는 카페에 앉아서 혼자 뭘 해본 적이 거의 없어요. 집에만 자꾸 있으니까 패턴도 좀 많이 망가지고 이래가지고 이렇게 저번에 책에서 읽었던 외출복을 입고 준비를 하고 카페에 가서 해야 할 일도 좀 하고 정리도 좀 해보고 책도 읽고 하고 싶어서 이제 스타벅스 가려고 하는데, 외출 전에 지금 가방을 챙기려고 하는데 또 What's in my bag 한번 해볼까 싶네요. 저는 진짜 가방을 잘 안 가지고 다니긴 하거든요. 가방 욕심도 별로 없는데 이거는 제가 매일 이 가방만 매서 많이 보셨을 제 빨간 가방인데 되게 좋아요. 어디에 매치해도 다 잘 어울려가지고 되게 새콤달콤한 게 많이 담겨서 요거 거의 필수로 넣어 다니고 있습니다. 요거랑 제일 있어야 되는 요거 지갑 넣고요. 그리고 좀 건조할 수 있으니까 핸드크림, 제 친구가 선물해준 핸드크림도 이제 넣고, 이것도 친구가 선물해줬는데 이 화장실 가기 전에 쓰기 좋은 거예요. 라벤더 향이거든요. 화장실 가기 전에 변기 위에 싹싹 뿌리면은 향기도 나고 요것도 이제 챙기고, 영상도 보고 음악도 듣고 싶으니까 요 에어팟도 챙기고요. 제가 입술 너무 건조해서 이 유리아주, 저는 진짜 유리아주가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 무수한 립밤을 써봤지만 심각한 이 가뭄 같은 입술을 잠재워주는 건 요거밖에 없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매일 쓰는 이 포지 틴트 이렇게 넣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차키 이거 보면은 I love Lily랑 I love Tyler, 짜잔! 이렇게 챙기면은 진짜 가방에 별로 넣는 게 없어요. 그리고 뭐 선글라스는 차에 있으니까 그 정도? 여러분, 저는 그럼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laughs> 바람 때문에 머리가 지금. 와, 여러분 오늘 별로 안 덥다고 생각했는데 차 안에 타니까 엄청나게 덥네요. 배터리가 없다 뜨지 대체? 저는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더워 더워 더워. 왜 이렇게 더워? 릴리 목줄이 자꾸, 릴리가 수영을 해서 그런지 자꾸 녹이 슬어서 이번에 플라스틱 버전을 샀거든요. 다른 강아지랑 놀다가 찢어지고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아서 부디 이거는 오래 가길 바라면서 전 스타벅스로 이제 갈게요, 여러분.
Hi, what can I get started for you?
Hello, can I get vanilla latte, grande size?
Yeah, anything else?
And can I get ham and cheese croissant?
Yeah. Is that all for you?
Yes.
970. All right. We'll be right out for you. Thank you.
Thank you.
깜빡하고 아이스라고 말을 안 해가지고 뜨거운 게 나왔더라고요. 얼음을 좀 얻을 수 있을까 여쭤봤는데 아이스로 다시 만들어 주시네요. 너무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제육볶음과 불고기를 요리할 예정인데 요리는 아니고 사실 사왔어요. 익힐 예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리를 한 건 아니지만 저번에 한번 불고기를 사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가게에서 먹은 것처럼. 그래서 제가 만든 것보다 더 맛있어서 이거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서 사가지고 왔어요. So the left one, when we go to Korean restaurant, Tyler always get this one. Yeah.
Okay, and it's not that spicy, right?
It's I mean, for me, <laughs> yes.
Okay, I'm just gonna try a little bit.
And Tyler also says not that spicy too.
Okay.
But I really like both. They're just different. 여러분, 저는 미루고 미루다 드디어 병원에 가거든요. 제가 배가 아픈 지 되게 오래됐어요. 근데 한 2주 전부터 하루 종일 속이 메스꺼워가지고 드디어 기다리다가 이제 병원에 가게 됐어요. 임신은 아닙니다, 여러분. 진짜 이런 적이 처음이에요. 제가 늘 장이 안 좋다고 느낀 적은 많았는데 위염인지 저는 제 개인적으로 담석증이 아닐까 좀 의심하고 있거든요. 등도 좀 많이 아프고 소화도 아예 안 되고, 근데 음식을 안 먹으면 좀 괜찮고 먹으면 거의 하루 종일 메스껍더라고요. 되게 고생을 많이 해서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병원에 이제 가려고 합니다. 병원을 이제 예약을 했는데 제일 빠른 날짜가 11월 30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2달 동안 더 기다리는데 걱정도 좀 많이 되고 그래서 urgent care 이제 가려고 하거든요. 진짜 알죠? 미국 하면 병원비가 좀 많이 걱정이 돼가지고 지금 타일러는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데 일단 지금 병원에서 뵈요, 여러분. 요거 챙겨 나왔어요. 메스꺼워서 이제 먹으려고. 여러분, 저희는 지금 도착했습니다. 이제 들어가려고 하거든요.
Making a video.
I keep nauseous and I have stomach ache all day for 2 weeks.
Okay. Okay. All right, so I need ID and insurance card, please.
Insurance card. No, this one.
All right, just fill that out for me. You can have a seat and then bring it up when you're finished, okay?
Okay, thank you.
This one.
You're welcome.
I don't think I have.
Check it out.
What? 제가 예전부터 장도 안 좋고 아픈 지 좀 오래돼가지고 진짜 병원에 한번 왔었어야 했는데 좀 걱정이 좀 많이 돼요. 왜냐면 이렇게 메스꺼운 적 한 번도 없었거든요. 어쨌든 부디 크게 아픈 게 아니길 바라면서 저는 이제 좀 이따가 이제 들어갈 것 같아요. 방금 소변 검사를 하고 왔습니다. 선생님이 예측하신 건 역류성 식도염이지 않을까 말씀해 주신 했는데 일단 그 소변 검사 하고 나서 결과를 말씀해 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이렇게 생겼어. 이제 약을 타러 가는데 이걸 완화시켜줄 약을 처방해 주셔가지고 약국에 지금 가고 있어요.
Milligram or the 40?
The 20 milligram omeprazole.
Omeprazole. Did they send it over electronically or did they just tell you to pick it up over the counter?
They just said over the counter.
So it's in all 14. In the middle, it's in a purple box.
Oh, okay.
Yep.
It seemed like you're gonna buy it. Do you want pills? Do you want tablet?
I'm fine with pill. 그래서 저희 아버님도 역류성 식도염을 앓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버님이 저랑 같은 약을 또 복용하고 계시네요.
So that'll save you, what, 20 or 30 bucks.
Yes.
Because I think that this is more than just 14 days worth.
Oh, yeah.
And it's called indigestion.
Yeah.
And I went to the doctor as a normal visit and said, hey, I've been having this, and they told me to take that. I've been on that for 5 years.
So you still take every day?
Take it every day. Yeah, it doesn't hurt you if you take it every day, right? What the directions will say is take it for 2 weeks and then come off it for a week, and then you can go back on it for a week, but you could take it every day.
It's good. We didn't need to pay anything. But Tyler said we might get billed, but hopefully,
Okay. Mm-hmm. Yeah, you might. You might. Went to urgent care, right? Yeah.
yeah, but normally they charge. 여러분, 저 병원 다녀와서 당분간은 조금 한식 위주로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이렇게 집밥을 차려봤습니다. 야, 도토리묵 진짜 예술이네요. 진짜 양념장 찍어 먹으니까 김에 김치 이렇게 밥 싸 먹는 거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김치를 싹 얹어서 이렇게 이것만 있으면은 다른 반찬이 필요가 없을 정도로.
제가 먹다 남은 김밥을 여기 뒀는데 아버님이 너무 깜짝 놀라신 거예요. 초밥인 줄 알고. 야, 초밥을 밖에 둬서 키미가 배가 아픈 게 아니야? 라고 <laughs> 제가 설명해 드렸어요. 이것은 김밥입니다. 네, 보통 김밥은 이렇게 상온에 좀 놔둬도 괜찮아요 라고 하셨거든요. <laughs> 아버님이 아 그렇구나 이제 하셨는데 그 뭔가 걱정하시는 모습이 굉장히 귀여우셨던. 여러분, 저는 오늘 또 릴리랑 산책하다가 제 이 옷 위에 모기가 한 마리 앉아있더라고요. 그래서 털어내려고 이렇게 했는데 모기가 피를 터트리면서 죽었어요. 아니, 얼마나 피를 많이 먹었으면은 이렇게 충격입니다. 아, 다리 또 물렸다. 아, 미치겠네. 여러분, 집에서 봬요. 실제로는 완전 초콜릿 색깔이에요. 며칠 전에 만든 도토리묵 먹었는데 너무 이번에 잘 났어요. 저번보다 맛있게 된 것 같아요. 다들 이게 뭔지 너무 궁금해하더라고요. 도토리묵을 처음 봐서. <laughs> 여러분, 저는 우리 일러 조카 생일이 내일이라서 생일 선물을 사러 이제 타겟에 가려고 하는데 뭘 사야 할지 굉장히 고민이에요. 아무래도 장난감이 제일 나을지 오늘 필요한 것도 있어가지고 금방 쇼핑하고 그리고 오늘 한인마트에 가서 장을 좀 보러 갑니다. 여러분, 저는 마트에서 봬요. 오. 어제 아버님이 타이어에 이제 바람을 넣어주셔서 주행이 좀 잘 되는 것 같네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를 한번 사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 할로윈 데코레이션이 한창이에요. 후지는 5살이거든요. 어떤 걸 사줘야 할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결정했습니다. 강아지, 강아지 단말이 이게 더 나을 것 같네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걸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댕댕이들이 자기들 간식인 줄 알고. 아니에요. 되게 맛있고 사탕 같은데 이게 어떻게 약이지? 너무 맛있는데요? 하나 먹어보고 기다려보겠습니다. 오늘은 한인마트에서 건강한 음식만을 사오기를 약속드립니다. 이렇게 미리 카메라에 대고 말을 해야 지킬 것 같아가지고 매번 건강한 음식, 뿌리 채소를 좀 먹고 싶어가지고 가는데 맨날 갈 때마다 이 냉동 아니면은 과자만 사가지고 오더라고요. 인스턴트 그만 먹고 인스턴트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한 달에 한 번 가는데 되게 자주 가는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제가 진짜 먹고 싶었던 거 여기 있어요. 돼지? 이게 그렇게 먹고 싶더라고요. 어릴 때 추억이 생각나서 그런지. 여러분 지금 돈가스를 살 것이냐 핫도그를 살 것이냐 지금 엄청난 고민에 제가 빠졌거든요. 어떡하지? 아, 떡갈비도 사고 싶은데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이거 살까 말까. 미치겠네. 올 때마다 새로운 맛있는 게 또 추가가 되네요. 간단한 떡볶이가 먹고 싶었는데 잘 됐어요. 여러분 한인마트에서 냉큼 집어왔어요. 너무 추억이라 가지고 정말 그리웠습니다. 이상하게 미국 핫도그는 이 맛이 안 나더라고요. 근데 이게 fish cake라고 하더라고요. 추억의 핫도그. 왜 이게 미국이랑 맛이 다른 이유가 뭐죠? 이 밀가루가 좀 다른가? 완전 이거야. 오늘은 이상하게 모짜렐라 이런 것보다 완전 어릴 때 먹었던 이 오리지널이 너무 땡기더라고요. 제가 한인마트 가면 늘 찾았던 게 이거거든요. 마이구미. 오늘 또 그냥 실망하고 가려던 찰나에 계산대 옆에 떡하니 있더라고요. 계산대 옆에 있어요. 냄새부터 맛있는 거. 이거, 이거야, 이거야. 알죠? 그 마이구미 특유의 냄새 아시죠? 아, 하나 더 살걸. 다음에 가면 3개 사야겠다. 이 제 미국 생활의 큰 기쁨 중 하나는 예상치 못하게 미국에서 어린 시절 추억을 발견했을 때가 향수병 마이너스 10, 향수병 치유하는 그런 방법이거든요. 오늘이 진짜 그 핫도그, 이 핫도그도 좀 이따 더 먹어야겠다. <laughs> 너무 행복하네. 진짜 맛있다. 이거 편집하면서 먹어야겠어요. 아, 행복해. 약간 혹시 여러분 이게 무슨 냄새냐면은 우리 옛날에 저 초등학교 때 향기 나는 펜이 유행했어요. 미피. 진짜 냄새 맡으면서 공부했거든요. 저 초등학교 때. 그 냄새랑 똑같아요. 아까워서 씹지도 못했네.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아, 정말 행복. 근데 우리 산책하자. 릴랑 산책도 다녀올게요, 여러분. 저 지금 산책하다가 <laughs> 거의 엄청 큰 새를 만나가지고 릴리 지금 난리 난대요. 어머, 어떡해. 무섭다. 너무 커서 무서워요. 릴리 지금 일동 정지. 릴리 지금 짖고 난리 났습니다. 릴리 지금 <laughs> 깜짝 놀랐어.
릴리 짖지 마세요. 무서우니까 나도. 릴리 무서워서. 릴리야, 릴리 엄마 지켜줘야지. 엄마 뒤로 숨으면 어떡해요. 이렇게? 둘 다 음악 듣고. <laughs> 릴리 패닉. 릴리 뒷걸음질 치고. 릴리 괜찮아. 엄마 지켜줄게. 공격하지 마세요. 엄마 무서우니까. 오, 오, 진짜 익룡이 있다면 저런 걸까? 우와, 우와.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아, 릴리 빨리 가자. 무서우니까. 릴리야, 왜 이렇게 이 공원에 동물이 많은 거예요? 뱀도 나오고. 아, 정말 무섭다, 그치? 와, 나 혼자 있었으면 나 진짜 돌아갔다. 고마워, 공주. 릴리랑 저랑 오늘 거의 벌레만 쫓다가 벌레가 너무 많아가지고 저희 둘 다 도망다니기 바빴어요. 지금 저희 날이 풀렸다고 생각해서 왔지만 아니야, 아니야. 당분간 그냥 집 근처에 산책하고 한 2주 뒤에 다시 와야겠어요. 저 내일부터 달리기 가려고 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릴리야, 진짜 고통스러운 산책이었다, 그치? 다시는 오지 말자, 당분간. 여러분, 지금 릴리가 자고 있는데 순간 뭐가 <laughs> 근데 너무 똑같지 않아요? 아, 너무 웃기다. 이렇게 자고 있는 거 있죠? 여러분, 저는 이제 좀 이따가 수지 생일 파티에 가는데 가기 전에 이제 수지 선물을 포장하려고 하거든요. 어머님은 오늘 선약이 있어서 같이 못 가시고 아버님이랑 켄지랑 이렇게 셋이 갈 것 같아요. 오늘 저한테 짠, 내가 오늘 뭘 했는지 봐봐 라고 하셨는데 얼마나 고생했을지. 저도 앞으로 이 규칙을 잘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Oh, a doctor's bag? Sweet. A doctor's bag. What do you say to Aunt Karen?
I just saw her eating poop last
Money. Here's a dog groomer. How cool is that? I think there's something else. Yeah. It's a puppy to give it back to. What do you say to Kimmy? More.
You're welcome.
This is from Mackenzie and Rick.
Don't open it.
I put a lot of paper in there because that's the funnest part.
Whoa!
It's got all sorts of stuff inside.
It's a Polly Pocket. Polly Pocket! This is from Uncle Robert and Uncle Becky.
Uncle Becky. Ooh!
What else? This bag's really big. There's got to be something else in there.
Everyone loves you so much. Spoils you rotten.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Susie. Happy birthday to you.